하나님을 열망하라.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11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7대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공동의회가 오늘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3시까지 각 교구별 투표소에서 실시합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위원회 주관으로 쪽방촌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가 있었습니다. 동절기를 맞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구지역 쪽방촌 주민들을 찾아가 각 가정마다 난방용 연탄 약 3,000장을 청년위원회 청년들과 사회복지위원회 위원들 약 40여 명이 함께 참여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였습니다. 실버위원회에서는 어르신들의 교회 및 외부 활동이 위축된 가운데 연말 소망의 총회 모임을 맞이하여 본교회 만 71세 이상 8개 소망회에 등록하고 원래에 참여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21일 주일부터 3주에 걸쳐서 방문하여 지급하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범어 영성대학 수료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12월 4일 토요일 오후 2시 40분부터 지하 1층 갈릴리 채플에서 제자훈련 17기, 사역훈련 16기, 지도자 과정 12기 훈련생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 해 동안 받은 훈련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훈련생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고 성도님들께서는 훈련생들이 예수님 닮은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료 및 졸업 예배는 12월 8일 수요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11월 마지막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